난 장담하기를 좋아한다. 예, 장담은 성공으로 이어지기 때문이다 라고 하셨는데 사실 뭐 저희가 하다 보면은 안 될 때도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 네.
그리고 책에는 주로 좀 성공하신 사례 위주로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실패한 사례는 없었나요?
네.
실패해서도 더 큰 통찰을 얻었다거나.
실패 경험은 그냥 늘 실패죠. <laughs> 늘 실패했고, 그리고 어, 늘 포기하고 싶고, 늘 지치고 뭐 그러는 것 같아요. 처음에 이제 고깃집을 할 때도 가서 이제 고기를 봤는데 칼을 잡으니까 이게 뭔 짓인가 싶고, 그리고 이제 써는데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고, 그 된장찌개 끓이는데 막 그 그람수 재가지고 넣는데 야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음식을 내가 어떻게 하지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또 실패한 거죠. 그러니까 그러면서도 그 실패를 계속 뭐 딛고 했던 것 같고, 사실 책도 그렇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막 진짜 할 수 있는 건 다 했던 것 같아요. 저도 사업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이제 지금 이제 영상회사도 운영을 하고 있고, 그다음에 언론사도 처음에 하고 출판사도 처음에 한다는 게 사실 쉽진 않잖아요. 뭐 해보셔서 아시겠지만, 그러니까 뭐 언론도 그렇고 출판도 그렇고 다른 뭐 영상회사도 그렇고 다 뭐 이렇게 스터디 카페도 하고 뭐 펜션도 처음에 숙박업이잖아요. 그건 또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하면서 늘 포기하고 싶고 지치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실패했을 때 그냥 계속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오케이 할 때까지 돌아갔던 것처럼, 아, 때려치자 때려치자 했다가, 아, 그래 뭐 이왕 했는데 아, 조금만 더 하자 조금만 더 하자. <laughs> 예, 조금만 더 하자. 아, 될 것 같은데. 아, 계속 그렇게 했던 것 같고, 지금은 또 더 말도 안 되는 그 학교 만드는 일을 지금 하고 있고, 학교를 만든다고 했는데 <laughs> 이게 학교 만드는 게 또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. 또 일반적인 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닌데, 학교를 만들어서 사람들이 더 잘 되게끔 뭔가 이렇게 아이들이 잘 되는 것이 결국은 나라와 민족이 다 잘 되는 길이고, 그 사람들의 거기서 슈퍼맨을 양성해야겠다 막 이런 뭐 말도 안 되는 비전을 꿈꾸는데, 지금도 실패하고 있어요. 지금도 현 시점에서도 실패를 하고, 오늘도 어저께도 그저께도 계속 실패를 했고, 그래서 이제 아, 실패해서 원래는 접어야 되는 게 맞죠. 그냥 계속 아, 조금만 더 조금만 더. 근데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할 때 제일 많이 예시를 드는 게, 제가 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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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경하는 누구나 다 알만한 그런 분 예시를 들면, 정주영 회장님 얘기를 좀 들어보면요. 예, 그 뭐 배를 만들 때 진짜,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. 뭐 <laughs> 아무것도 없는데 거기다가 무슨 응? 저기 가가지고 은행에서 돈 빌려주세요 그랬더니 뭔 헛소리냐 나가라 뭐 이러고, 그리고 기술이 없어요. 저희는 배는 만들고 싶은데 기술이 없어요. 그리고 돈을 갖고 와라. 어, 없어요. <laughs> 예, 그리고 계약서를 써달라 그러는데 계약서도 없어요. 다 그 상황에서 얼마나 많이 부딪히고 깨지고 몇 군데를 찾아다녔을까요? 그러니까 그분들한테 보면서 계속 실패하고 계속 실패하고 그냥 두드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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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간신히 이뤄내지 않습니까? 그리고 그걸 보면서 아, 포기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안 좋은 습관이구나. 이게 차라리 좀 마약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중독되듯이, 예, 포기하는 것이 마약처럼 돼서 어느 순간 내가 나는 어차피 뭐 하다가 이쯤 되면 나 할 만큼 했어. 이게 제일 무서운 말인 것 같아요. 할 만큼 했어라는 말이. 그러니까 할 만큼 했어가 사실 되게 편한 말이고 진짜 마약 같은 말이거든요. 근데 어떤 경우에서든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걸 다 하고 다 한 다음에 더 이상 할 게 없을 때 한 번 더 하는 것이 또 그 뒤에 또 한 번 더 하는 것이 진짜 그 뭐 맞지 않을까? 뭐 이런 생각 해봅니다.
그래서 보면은 책이라는 게 요즘 온라인 마케팅 중심으로 이루어지는데 대표님께서 주시하는 약간 온라인 마케팅의 환경 변화 같은 게 좀 있을까요?
네. 아, 결국은 이건 것 같아요. 그 책이라는 것도 마찬가지고 다른 것도 그렇고 다 단정 짓기는 어렵습니다. 제가 볼 때는. 근데 그냥 진짜 되게 되게 원론적인 얘기고 되게 이것만 지키면 되는 거거든요. 사실 타겟인 것 같아요. 네. 그러니까 결국 타겟 선호도다. 타겟이 뭘 좋아하냐 이런 거죠. 그러니까 아이들 책을 우리가 인스타로 팔려고 그러면 쉽지 않지 않습니까? 예, 아이들이 원하는 플랫폼을 가야 되는 것이고 또 그 진짜 이제 엄마들을 대상으로 팔 거다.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맘카페를 공략을 할 건지 아니면은 뭐 인스타에서 그분들을 타겟으로 해서 먹일 건지 뭐 이런 것들을 고민하잖아요. 그러니까 결국은 어 제일 중요한 거는 환경이 계속 변하죠. 말씀하신 대로 환경이 계속 변하는데 그 변하는 환경마다 어 낚시에 좀 비유하면 될 것 같아요. 물이 있는 곳에 낚싯대를 들이우는 거죠. 그물을 치는 거죠. 근데 거기에 이제 고기가 없어요. 안 잡혀요. 그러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죠. 거기에서 고기가 있을 때까지 파베, 파재끼든가 <laughs> 아니면 딴 데로 가든가. 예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진짜 할 수 있는 거 다 했거든요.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광고를 책을 파는데 광고할 수 있는 곳이 어디냐 해가지고 그 모든 리스트업을 다 해놓고 거기에다가 다 낚싯대를 들이운 것 같아요. 예, 그러니까 뭐 어디든 걸려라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무식하고 되게 비전문가처럼 보일지도 모르겠지만 예, 그거만한 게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개인적으로는. 그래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뭐, 뭐 인맥도 동원해보고 사람도 써보고 광고도 매겨보고 네이버도 해보고 뭐 네이버 메인 광고도 한번 때려보고 몇백만 원, 몇천만 원 그냥. 근데 저는 진짜 많이 쓸 때는 진짜 되게 많이 썼어요. 상상을 보통 책을 파는데 이렇게까지 쓴다고 돈을? 예, 그렇게까지 해봤기 때문에. 근데 저는 이게 잘 돼야 그 뒤가 있다고 생각했어요. 왜냐면 아무도 세상에 저를 모르는데 그 원리를 봤더니 누군가 한 명이 뭐 떠야 그 브랜드가 다 알려진다라는 게 저는 철칙이었기 때문에 특히 제가, 제가 하는 일은 더 그랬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매체를 다 골랐어요. 네이버, 언론, 뭐 저기 유튜브도 제가 얘기 드리면 뭐 유튜브도 그 유튜브에다가 제가 구글 광고 대행사예요. 또 그러니까 남들은 이제 그 비용만 쓰고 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비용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. 네이버도 마찬가지예요. 광고 진행하면 보통 진행비가 나가고 끝나잖아요. 저희는 수수료를 <laughs> 받아요. 그러니까 네이버의 수수료를 받고 구글의 수수료를 받는 구조예요. 그러니까 비용을 절감시킬 수 있죠.
그거만큼 더 쓸 수도 있는 거네요, 그러면.
네, 더 쓰죠. 그리고 이제 뭐 인플루언서들도 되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? 저희는 또 list up을 이거 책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되게 다양한 인플루언서들도 있잖아요. 그래서 거기도 또 이렇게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, 그러니까 과연 제 책을 누가 사줄까 생각했더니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타겟을 넓힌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제 책 제목이 지금 보시는 책 제목이랑 책 제목 제가 한 이십 번 바꿨을걸요? <laughs> 책 제목 한 나오고 나서 바꾼 겁니다. 어, 책이 나오고 나서 책 표지를 계속 바꿔가면서 이렇게도 바꿔보고 저렇게도 바꿔보고, 그러니까 진짜 보면은 뭐 이렇게까지 한다고. <laughs> 그래서 제가 저희, 저희가 오십이 쇄를 냈는데 그 <laughs> 책 제목부터 시작해서 내용이 다 조금씩 조금씩 다 달라요. 그 한, 한 쇄를 바꿀 때마다 역사가 막 있는. 예, 그러니까 이거야말로 이제 될 때까지 했다라는 얘기를 뭐 이런 게 쓰는 게 아닌가? 예, 뭐 이런 느낌이 듭니다.
대표님께서 컨설팅하는 고객 중에서는 기업도 있을 거고 소상공인도 있을 거잖아요.
네. 네.
근데 기업은 돈이 많잖아요, 일단. 그리고 네. 소상공인은 그보다는 돈이 작잖아요. 그래서 좀 차별점이 있나요? 이렇게 네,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.
네. 돈이 많고 적을 때 차이점이요. 그 기업 같은 경우에는요, 그냥 돈이 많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뭐 광고비 사실 뭐, 아이, 뭐 배정해놓고 쓰잖아요. 뭐 이번, 이번 달 한 일억 배정해봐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. <laughs> 근데 좀 이쪽은 다르죠. 우리는 일억 배정해봐를 못 하잖아요. 이제 뭐 없는 돈 쪼개가서 쓰는 거죠. 이번 달에 한, 한 삼백 정도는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나올 것 같은데 요거 한번 해보고 다음 달에 손가락 빨다가 그 다음 달에 한 삼백만 원 또 써보고 뭐 이런 형태로 가자 뭐 이런 식의 경우도 되게 많이 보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은 두 가지를 선택해야 돼요. 소상공인에서 두 가지 선택이 있는데, 한 가지는 있는 돈 내에서 내가 최대한 뽑을 수 있는 돈을 적고 그 비용 내에다가 광고비를 그냥 흘리는 거예요. 제가 운영하는 음식점을 예를 들면은 얘가 월에 지금 처음에 시작할 때는 삼천이었는데 삼천 가지고 광고를 하려고 그러면 월매출 삼천 가지고 광고를 하려고 그러면 뭐 답이 없거든요, 여기는. 그러니까 아, 배정을 해봤자 백만 원밖에 못해요. 정확하게는 삼천이면은 적자인 거예요. 거기가 적자인 상황이고 초반에 한 백만 원까지 어떻게든 쥐어짠 거예요. 그거 가지고 광고를 할 것인가, 아니면 처음부터 잘 될 거라고 계산을 하고 오백만 원을 빚져가지고 오백을 걸고 광고비를 쓸 것인가, 이 차이인 것 같아요. 예, 근데 광고도 두 가지거든요. 한 가지는 브랜드 광고, 우리 기업 가치나 뭐 이런 것들을 알려서 그들에게 인식을 심어주는 장기 전략의 광고가 있고, 한 가지는 되게 단기적으로 단타로 보여줬을 때 빨리빨리 파는 광고가 있죠. 근데 사실 일반 소상공인들은 뭐 브랜드를 알릴 필요도 없고요. 사실 그냥 먹고 사는 거에 당장 이제 촉박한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브랜드 광고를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잡고, 백만 원이 있으면 이십만 원 정도는 우리 이미지 쌓는 광고를 하고 포장하는 데 광고를 하고, 그다음에 팔십만 원 정도는 그냥 진짜 노출되는 데 광고를 했으면 좋겠다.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추천하는 방식은요, 그것이 검증됐다고 생각이 들면 그냥 빚져갖고 가는 거죠. 예, 빚져서 가는 겁니다. 왜냐면 어차피 잘 될 거니까. 제가 과거에 저는 이제 그런 거죠. 제가 이제 저희 기업의 회사를 잘리고 나서 창업을 했을 때 저는 돈을 아예 그냥 묻었어요. 집을 팔고 나서 한, 한 오억 정도, 이거 다 쓰면 나는 더 이상 안 해. 오억 딱 받고. 예. 그래서 이제 오억 내에 살 거니까 이제 계속 돈이 까지는 걸 보면서, 아 그래, 어차피 내 돈 아니야 이거. <laughs> 남의, 남의 집 경영하듯이 이렇게, 예, 그거 가지고 이제 했던 거죠. 근데 진짜 오억 다 썼어요. 예, 그리고 그러고 나서 더 말도 안 되는 경험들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. 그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그냥 한번 믿고 가볼 건지, 아니면 그냥, 예, 버릴 건지, 적당히 하고 적당히 올라갈 건지.